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칠월 삼십일 목요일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한태호입니다. 자, 이 간밤에 천둥번개 소리로 놀라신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어우, 굉장히 요란했었습니다. 비도 많이 오고요. 어, 어제 이어서 오늘도 장맛비가 계속되겠습니다. 현재 원주 지역 비가 소강 상태입니다만은 또 오후부터는 장대비가 쏟아지겠다고 하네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가 넘겠다고 하는데 우산 꼭 챙기셔야 되겠고요. 또 주변 시설물 점검도 꼼꼼히 해주셔야겠습니다. 자, 비가 내리면서 또 습하고 더운 날씨 계속되겠는데요. 오늘 원주 낮 기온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또 이번 비는 이 밤부터 점차 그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 십일월 이십칠일 시행을 앞둔 군소음보상법 시행령 및 이 시행규칙 제정안에 대해서 입법 예고가 실시된다고 합니다. 좀 기대 반, 또 우려 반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그 내용 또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주시의 민관 협력 체계가 구축되어서요. 노후가 보장되는 편안하고 행복한 도시를 만들겠다고 합니다. 좀 어떤 사업들이 운영되는지 원주형 지역사회 돌봄 사업 살펴보고 또 원주시 역사박물관이 개최하는 가야금 뉴트로 공연 소식도 오늘 전해드리겠습니다. 칠월 삼십일 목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강원도의 소비자 심리지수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한국은행 강원본부의 소비자 동향조사 결과를 보면 올해 칠월 강원도의 소비자 심리지수는 팔십육 점 팔로 전달보다 영 점 팔 포인트가 올랐습니다. 특히 이 지수는 올해 사월에 칠십육 점 삼까지 떨어졌다가 오월부터 석 달 연속 상승한 것으로 이 같은 기간에 가계 수입과 소비 지출 전망 등 각종 지표가 지속적으로 조금씩 개선된 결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교육부가 강원도 내 중등교사 정원 감축을 통보하면서 작은 학교가 많은 농어촌 지역의 중등교육이 붕괴 위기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교육부는 중등교사 백오십일 명을 줄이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공립교원 정원 일 차 가배정 결과를 강원도 교육청에 통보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도교육청은 유감을 표명하면서 중등교사 정원 재배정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에 긴 장마로 상품화할 수 없는 복숭아들이 늘어나 수확철을 맞은 농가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특히 복숭아의 당도가 저하되고 이 산에서 내려오는 돌발 해충 때문에 약제를 치지만 이 장맛비에 쓸려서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네, 우리 프로그램에서 뭐 여러 차례 다뤘습니다만은 국방부가 오늘 십일월 이십칠일 시행을 앞두고 있죠. 이 군소음보상법 시행령 및 또 시행규칙안을 이 최근에 입법 예고했습니다. 아, 하지만 또 관련 내용을 둘러싸고 여러 가지 많은, 음, 좀 논쟁이 벌어지고 있죠. 오늘 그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 강원도민일보의 박창현 기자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군소음법 주요 시행령 시행규칙안, 어, 지난 이십칠일이군요. 이제 며칠 전에 입법 예고되었는데, 뭐 처음에는 좀 제이의 개발 규제 아니냐 이런 우리의 목소리도 높았습니다만은 이건 좀 어느 정도 해소된 것 같기도 하고요. 전반적으로 어떤 내용들 담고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국방부는 그 오는 십일월 이십칠일 시행을 앞둔 군용 비행장, 군사격장, 소음 방지 및 피해 보상에 관한 법률, 좀 줄여서 군소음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법의 세부 보상 지급 기준을 담은 시행령과 시행규칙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음. 입법 예고는요, 보통 그 법안 취지의 주요 내용을 좀 예고해서 국민 의사를 듣는 좀 의견 수렴 절차인데요.
네.
보통 사십 일간의 기간을 주기 때문에 오늘 구월 칠일까지 실시하게 됩니다. 이 법은 당장 그 도내에서요, 원주 팔전투 비행단과 인접한 원주와 횡성을 비롯해서 도내 그 십삼 개 시군이 해당되기 때문에 관심이 쏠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들 지역에는요, 그 군용 비행장 일곱 곳, 사격장 서른세 곳이 소재해 있어서요, 이들 지역의 지역 주민들 같은 경우는 소음 피해의 고통을 좀 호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번에 그 발표된 시행령의 좀 주요 내용을 몇 가지 보면요. 일단 보상금 지급 대상 선정을 위한 소음 영향도 조사를 포함해서 타당성 검토 주기를 기존 예고안에는 칠 년이라고 했는데요. 이번에 오 년 주기로 좀 단축을 했습니다. 즉 소음 조사를 보다 좀 자주 하겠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고요.
음흠.
또 소음 피해 지역에 대한 제이의 개발 규제 논란을 빚은 신증축 제한 규정은 원안대로 일 종에서부터 삼 종 구역을 유지하되 일 종 지역에 한해서는, 한해서 방음시설 설치 조건으로 신축을 허가하는 방향으로 제한 요건이 완화됐습니다. 그 나머지 이, 삼 종 지역의 그 건축물 신증축 제한은요, 모두 삭제돼서 일선 소음 피해 자치단체의 의견이 그대로 반영됐습니다.
네, 이 소음 피해를 입는 것도 모자라서 또 여기에, 어, 건물 신증축 제한까지 한다. 이건 정말 <laughs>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렇습니다. 예.
어, 상당히 반발이 있었습니다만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아요. 다만 일종 구역은 이 방음시설을 설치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좀 이 부분도, 어, 좀 저희가 또 세밀하게 좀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이 법의 취지가, 음, 군 항공기 또 군 사격장에서 발생하는 소음 피해에 대해서는 소송 없이 일괄적으로 어느 기준만 충족되면은 이 보상을 받을 수 있게 이렇게 개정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좀 그 배경을 좀 보면요. 그 국방부에 따르면 지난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국내 대도시 공군기지 아홉 곳에서 제기된 소송 배상금이 모두 삼백구십오 건에 팔천이백삼십삼억 원에 달합니다. 원고인 수도 십칠만 삼천여 명에 이를 정도로 군소음 피해를 호소하는 소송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어, 굉장히 많았군요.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발표된 구-, 군소음법 시행령에 근거하면요. 이제 소송 없이도 일정액의 소음 피해 주민들에 대한 보상이 지급되게 됩니다. 군 항공기 소음 피해 보상액은 일종 지역 기준으로요. 일 인당 매달 최대 육만 원입니다. 음. 이종 지역은 사만 오천 원, 삼종 지역은 삼만 원씩 매달 지급되는데 거주 기간에 따라서 감액될 수 있습니다. 지급일은 올해부터 내년까지 소음 조사와 지급 대상을 분류한 뒤에 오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급될 예정입니다. 소음 피해 대상자에 대한 심의는요, 피해 지역 자치단체 부단체장, 즉 시장이라, 아니, 부시장, 부군수를 좀 위원장으로 하는 지역 소음 대책 심의위원회를 구성해서 소음 측정 결과 등을 토대로 최종 선정하게 됩니다.
네. 이 벌써 아, 복잡하겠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아, 일단은 소음 피해 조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
조사를 어느 지역에서 할 것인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또 이제 언제부터 언제까지 또 기준이 이제 부합되는 지역도 있고 정말 간발의 차로 또 기준에 미합돼, 어, 부합되지 않는 지역도 있을 것이고요. 또 어느 정도 일정 거주 기간을 채울 것인가. 이게 참 굉장히, <laughs> 어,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은데, 자, 그래서 뭐 일각에서는 또 반쪽 보상법이다라는 또 지적도 제기되고 있어요. 좀 어떻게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있을까요?
예, 그런 문제 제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좀 이번에 그 군소음법 시행령안을 둘러싼 쟁점을 좀 세 가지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우선 군 항공기 소음을 근본적으로 낮추거나 소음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대책 마련의 근거가 빠졌다는 겁니다.
음, 네.
즉 비행기 기종에 따라서 좀 운행 시간을 제한하거나 주민 지원 사업 등을 통해서 일반 주택뿐만 아니라든가 학교라든가 병의원 등 특수시설에 대한 방음시설을 설치하는 소음 저감 대책이 마련돼야 하는데 이런 내용이 모두 빠져 있습니다.
네.
이런 음. 지원할 수 있는 근거가 빠졌다는 거고요.
네.
또 하나는요. 소음 대책 지역 내 그 생업 종사자들이 있습니다. 이게 예를 들면은 뭐 집은 원주인데 소음 피해 지역인 횡성에서 하루 여덟 시간 이상 근무하는 직장인이라든가 음식점 업주 등과 같은 그 생업 종-, 종사자나 소음 피해 지역 내 학교를 다니는 학생이라든가 교직원, 이들에 대한 적절한 보상책이 마련돼야 된다.
음흠.
이런 문제가 있고요.
무조건 그 거주지 기준이기 때문에, 어, 이런 일이 또 발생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네. 예.
예.
끝으로 좀 세 번째는요. 소음 피해 지역과 대상자를 선별하는 소음 영향도 그 분류 기준이 현실성이 없이 설정됐다는 겁니다.
음.
군용 비행장 소음 대책 지역의 그 소음 영향도는요. 제일 종 구역이 구십오, 구십오 웨클, 항, 항공기 소음 평가 단위죠.
웨클. 네.
그다음에 이 종 구역은 구십에서 구십오 웨클, 삼 종 구역은 팔십에서 구십 웨클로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최소한 팔십 웨클 이상 측정돼야 보상 대상이 됩니다.
네.
그 이 점에 대해서 횡성군을 비롯한 전국 군용기 피해 자치단체는요, 민간 항공기 피해 대상 지역의 경우 칠십오 웨클인 점을 들어서 군 항공기 소음 피해 지역 최소 지점도 팔십 웨클에서 칠십오 웨클로 낮추라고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 그 칠십에서 팔십 웨클에 포함되는 거주 주민이 상, 그 횡성읍 같은 경우 상당수여서요. 이 지역이 포함되지 못할 경우 군소음법 보상은 사실상 눈먼 돈이 될 수밖에 없다. 이런 문제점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죠. 현재 군소음법 배상 기준은 최소 팔십 에클 이상이, 어, 되어야 하는 것인데, 지금 횡성 지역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읍 같은 경우는 보통 칠십에서 팔십 사이에 많이 이제, 어, 지금 분포되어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근데 팔십 에클 이상이면 어느 정도입니까?
어, 제가 실제 횡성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어, 핸드폰은 물론 통화하기 굉장히 힘들고요.
예. 아하.
티비도 시청이 중, 중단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 네.
어, 굉장히 그 힘든데,
사실상 칠십 이상, 칠십오 이상부터 핸드폰이라든가 티비 시청이 굉장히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칠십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이제 그 좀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 민간 비행장 같은 경우는 칠십오 에클 이상이면은, 어, 이제 배상 기준, 보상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제 최소한 민간 비행장 피해와 군 소음 피해는 뭐 다른 거냐. 여기는 어느 정도 그 균형을 맞춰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 이 목소리가 굉장히 노-, 높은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 민간 항공기 같은 경우는 그 보상금 자체가 항공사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 국고 부담이 좀 덜하다, 이, 이런 것이고요.
네. 음흠. 네.
이제 이 군용 항공기는 국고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그 웨클을 높이는 상향 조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횡성 같은 경우 좀 전체적으로 이 기준에 부합되는 지역 좀 분포가 어떻습니까?
예, 실제로 제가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요. 횡성군이 지난 삼월에 발표한 팔전투 비행단의 소음 영향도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이 결과 내용을 보면요. 칠십오에서 팔십 웨클 구역이 갈풍리, 마산리, 생운리, 정안리 등 십이 개 리에 달합니다.
음흠.
면적은 천오백칠십육만 평방미터에 달하고요. 이들 지역의 거주 인구는 천사백팔십오 세대 삼천사백여 명에 이를 것으로 파악이 되는데요. 이번 입법 예고된 시행령이 그대로 반영될 경우 이들 지역의 보상은 사실상 물 건너가게 됩니다. 이 때문에 군소음법이 자칫 지역 주민 간 보상을 둘러싸고 형평성 논란과 또 갈등을 부추길 수 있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네. 자, 뭐 해당 법이 제정되고요. 이제 시행이 되니까 여러 가지 뭐 부족한 부분도 있겠습니다만은, 하지만 또 분명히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에 대한 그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좀 국방부 입장은 어떻습니까?
예, 결론적으로 보면 국방부는 일단 주민 지원 사업이라든가 소음 영향도 기준 하향 조정에 대해서는 불가 입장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음.
군소음법은 소음으로 인해 그 실질적인 피해를 입고 있는 주민에 대한 보상법이기 때문에 주민 지원 사업을 위해서는 별도의 법을 개정해야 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네.
또 국방부는 전국적으로 현행 그 팔십 에클 이상 소음 지역에 대한 보상액을 대략 한 삼십삼만 오천여 명에 대해서 한 팔백오십억 정도로 추산되, 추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칠십오 에클로, 한 오 에클로만 좀 낮춰도 보상액이 최대 네 배까지 치솟아서 국고 부담이 크게 늘어난다는 이유로 팔십 에클 이상을 고수한다는 방침이어서 향후 그 소음 피해 자치단체와 국방부 간의 갈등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네, 뭐 몇백억 단위의 예산, 뭐 물론 큰 돈입니다만은 사실 국가 전체 예산으로 따져봤을 때는 이게 그렇게 엄청난 부담이 됐느냐라는 또 의구심이 분명히 또 드는군요. 자, 이런 가운데 횡성군 주민들, 이 국방부의 이런 그 입법 예고 등에 반대하는 집회를 또 예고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횡성군도 주민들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지금 한 오십여 년간 군용기 소음에 좀 시달리고 있는 횡성군 좀 사회단체는요, 최근 군용기 소음 피해 대책위를 범국민 대책위로 확대 구성을 했고요. 그 다음 달 십삼 일 공식 발대식에 이어서 원주 팔전투 비행단을 찾아가서 소음 저감 대책과 함께 군소음법 항의 집회를 가질 계획입니다. 또 횡성군은 이번 입법 예고 기간에 주민 의견을 반영한 개정 의견을 전국 군소음 피해 보상 자치단체 협의회와 공동으로 적극 대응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입법 예고 이제 기간이에요. 이 사십 일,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삼십 일 남았습니다만은, 뭐 이 기간에, 어, 일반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만 사실 어떻게 보면 이례적인 어떤 기간이고 그대로 또 확정되는 경우가 이 대부분 아니었습니까?
네네. 예, 예.
자, 이번 경우도 그럴지 좀 관심이 모아지는데 좀 어떻게 전개될 것으로 전망이 가능할까요?
예, 일단 이번 그 군소음법 시행령과 시행 규칙안은 좀 입법 예고 기간을 거쳐서요. 좀 순서를 보면 법제처 심사를 하고 국무회의 의결 등을 거쳐서 한 오늘 한 십일월 초까지 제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렇게 되면 군소음법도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본격 시행하게 됩니다. 그 앞으로 좀 법 시행까지 네 달가량 남았는데요. 현실적으로 남은 과제는 그 보상 기준이 되는 소음 영향도 보상 기준을 현행 팔십 에클에서 하향 조정할 수 있느냐, 이것이 관건이고요.
음.
이 결과에 따라서 보상 대상자가 크게 변동될 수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는 군 항공기 소음에 대한 근본적인 저감 대책이 없다는 건데요. 팔전투 비행단의 경우 좀 국가안보를 위한 전투기 이외에요. 곡예 비행단이죠. 블랙 이글이 좀 수시로 연습 비행을 하면서 그 소음 피해에 아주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예.
군소음법 그 시행과 함께 근본적인 수-, 소음 저감을 위한 대책의 하나로 블랙 이글의 운영 방식이 지역사회에 좀 화두로 떠오를 것으로 보이고요.
그 무엇보다 좀 이런 문제는 결국 국회에서 다소 좀 엉성하게 만들어졌거든요. 군소음법이.
네.
그 이런 군소음법을 좀, 이 좀 민간 항공항 소음 방지법 수준으로 보완하는 작업을 좀 서둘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건 좀 정치권에서도 좀 이 부분, 어, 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면서 빨리 서둘러서 좀 뭔가 그 보완 작업이 이루어져야 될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강원도민일보의 박창현 기자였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원주시는 지난 삼월이죠. 강원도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이 노인 분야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지역사회 통합돌봄, 일상생활에서 돌봄이 필요한 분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이제 통합적으로 제공하겠다는 것인데, 어, 지난달부터 이 사업이 또 본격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김민지 리포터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우선 지역사회 통합돌봄 사업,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입니까?
네, 지역사회 통합 돌봄이란 일상생활 안에서 돌봄이 필요한 주민이 각자의 필요에 맞는 복지를 누릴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를 말하는데요. 지역사회 통합 돌봄의 주요 네 가지 혜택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커뮤니티 케어형 주거지원 인프라를 확충하는 것이고요. 어르신 맞춤형 케어 안심주택이나 인공지능 등을 활용한 복지 서비스를 갖추는 것이 포함됩니다. 두 번째로는 집에서도 건강관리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고 방문 의료를 확충하는 것인데요. 읍면동별 주민건강센터나 거점 의료기관을 통해 방문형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밖에도 돌봄, 요양 등 찾아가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케어 안내 창구를 마련해 케어가 필요한 사람에 대한 서비스 지원을 수행하는 것이 있습니다. 원주시도 강원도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에 선정되면서 지난달부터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지역사회 통합돌봄 사업에 대해 원주시청 복지정책과 김도희 지역복지팀장에게 듣겠습니다.
저희 원주시는 네 가지 형태로 지원을 하고자 하는데요. 욕구가 있는 노인 전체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선별적인 뭐 그런 복지 대상자 이런 거하고는 조금 다르게 보편적으로 모든 노인분들 중에서 필요하신 분들은 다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이제 첫 번째는 노인 장기요양보험 등급의 노인하고 재가 노인 지원 서비스 대상자로 복합적인 욕구를 파악해서 지원을 하려고 하고요. 두 번째로는 네, 불안정한 주거나 가족 돌봄 부족, 사회적 이유로 병원에 장기 입원해 있거나 시설에 입소해 있는 퇴원 계획이 필요한 노인을 위주로 할 거고요. 세 번째는 육십오 세 이상 의료급여 대상자 중 만성질환이 두 가지 이상인 노인을 대상으로 하고, 네 번째는 돌봄 사각지대에 있는 노인을 대상으로 지원을 하려고 합니다.
네. 원주시도 지난달부터죠. 지역사회 통합돌봄 사업을 이제 시행하고 있죠.
네, 원주시는 지난 삼월 강원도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에 선정되면서 지난달부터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원주시는 지난 십육일 원주형 지역사회 통합돌봄의 효율적인 추진을 위해서 아홉 개 기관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에는 국민건강보험과 사회보장협의체, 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 그리고 밥상공동체 종합사회복지관 등 지역사회기관이 참여했는데요. 내년에는 보건복지부에서 시행하는 지역사회 통합돌봄 공모사업에 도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시행하는 공모사업에 선정되면 이 년간 사십억 원을 지원받아 사업을 진행할 수 있게 되는데요. 원주 지역사회 통합돌봄 사업에 대해 원주시청 복지정책과 김도희 지역복지팀장에게 듣겠습니다.
이제 복지관 등 거점 시설이 없는 지역 노인을 대상으로는 국민건강보험공단 사회공헌 사업인 마을관리소와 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의 건강반장 왕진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원주 지역 사 개소의 종합복지관과 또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원주시가 선정이 돼 있는데 그거를 활용을 해서 커뮤니티 케어 센터를 운영을 하고, 또 복지관이 없는 농촌 지역에는 지금 원주시에서 하고 있는 이동복지관 사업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도시 원주 의료기기 업체하고 업무협약을 체결을 해서 어, 커뮤니티 케어 사업 중에서 케어 안심주택의 생활건강 의료기기 지원 사업을 접목해서 추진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요. 원주시가 지역사회 통합돌봄 중에서 노인 분야를 선택해서 추진하려는 이유는 노인 인구가 십 퍼센트 이하인 기업도시가 있는 지정면하고 혁신도시가 있는 반곡간설동 등 네 개 읍면동을 제외하면 대다수 읍면동이 노인 인구가 이십 퍼센트 내로 초고령사회 진입이 임박해 있기 때문에 돌봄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고령화 인구의 비율이 높아지는 것은 뭐 원주만이 아니고 뭐 전국적인 현상입니다. 어, 더욱더 이제 심화될 것으로 보입니다만 이런 면에서 지역사회 통합 돌봄 사업의 중요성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지난해를 기준으로 원주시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오만 명에 가까운데요. 이는 원주 지역 전체 인구의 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준으로 원주시도 고령사회로 진입했습니다. 특히 농촌 지역을 살펴보면 이러한 고령화 현상은 더욱 심화되고 있는데요. 원주시 부론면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사십이 퍼센트, 귀래면과 신림면은 삼십육 퍼센트를 넘고 있습니다. 이 노인 장기요양 서비스 이용자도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는데요. 지난 이천십칠 년에 실시된 노인 실태조사를 살펴보면 노인 중 오십칠 퍼센트는 거동이 불편해도 살던 곳에서 여생을 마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병원이나 시설에서 지내야 하는 상황이 많고 또 불충분한 재가 서비스로 인해 가족에게 돌봄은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는 노인 일 인 가구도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이러한 지역사회 통합 돌봄 서비스는 더욱 필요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민주 리포터였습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원주시 역사박물관이 주최하는 어, 가야금 뉴트로 공연이요, 어, 강원 가명 선화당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이 공연 일정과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주 역사박물관 문화재팀의 박종현 담당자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이 가야금 뉴트로 공연, 이 공연 장소는 이제 강원 가명 선화당이라고 이제, 어, 제가 이제 알고 있습니다만 일정이 어떻게 됩니까?
아, 이번 공연 일정은 예, 그 팔월 이십칠일 목요일 그 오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간 동안 아, 진행될 예정이고요.
네. 예. 예.
공연 장소는 이제 가명 선화당이 되겠습니다.
음.
우천시에는 이제 원주시 역사박물관 일 층 강당에서 개최될 예정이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딱 한 달 남았군요.
예,
<laughs> 예. 자, 그런데 이번 공연 이름이 가야금 뉴트로예요. 뉴트로. 어, 어떤 의미입니까?
예, 예. 아, 뉴트로는 이제 new와 복고를 의미하는 레트로를 합친 신조어인데요.
네.
과거에 이제 유행했던 것을 이제 새롭게 즐기려는 경향을 말합니다. 그 최근 비티에스 슈가의 대취타, 블랙핑크의 How You Like That을 통해 한국뿐만 아니라 이제 전 세계에서도 이제 곤룡포, 철릭, 도포 등의 이제 전통 한복이 새롭게 인기를 끌고 있고요.
네.
또한 이제 퓨전으로도 입어보려는 경향을 이제 대표적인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공연은 이제 전통 가야금 연주곡도 단순한 옛것에 대한 향수를 넘어서 좀 새롭게 이제 즐겨보자는 취지로 가야금 뉴트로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네. 이 가야금의 또 어떤 새로운 형식을 또 이번에 느낄 수가 있는 것인데, 그만큼 그 연주자의 실력이 또 이 어떤 그 성공적인 연주를 좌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자, 연주자 이제 박순아 연주자인데 어떤 분입니까?
예. 아, 이분은 그 제일교포 가야금 연주자이시고 또 작곡가이신데요.
네.
국립평양음악무용대학교에서 그 명인들의 연주를 전수 받으셨고요.
네.
또 한국예술종합학교 전통예술원에서 또 다른 전통의 맥을 이어가는 명인분들에게 또 사사한 독특한 이력의 소유자이십니다.
네.
어, 중국의 장샤오칭, 일본의 바바노부코와 함께 아시아의 금 연주 그룹 고토 힘의 일원으로 활동하고도 있고요. 어, 바르샤바 라디오 아시아 페스티벌 초청 공연과 미국 링컨 센터 어, 제일본 조선인 음악단 협연 등을 하였고, 최근에는 이제 국립극장에서 열린 여우락 페스티벌에 참여하였습니다.
네. 아, 남북을 거쳐서 이 가야금을 사사했고 또 이제 그 국제적인 이 공연을 굉장히 많이 펼치시는 분이로군요.
음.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어, 이 가야금 공연 희망하시는 분들 관람 이 신청을 따로 해야 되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어, 예, 신청을 이제, 어, 해주시는데, 저희 이제 원주시 역사박물관 홈페이지 새 소식에 가야금 뉴트로 개최문, 개최 안내문이 이제 게재돼 있고요.
네.
거기에 보시면 이제, 어, 이메일, 거기에 게재된 이메일 주소로 신청을 해주시면은 선착순 스무 분에게 관람권을 이제 보내드리게 됩니다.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공연 당일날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보내드린 관람권, 관람권과 큐알 코드를 제시해 주시면 별도의 출입 명부 작성 없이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예. 아, 스무 분이요?
그리고 이제, 예, 예, 그, <laughs> 그래서 이제 이번에 코로나 그 일구 감염병으로 인해서 그 이제 확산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소규모 사연, 사전 예약제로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어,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관람객 수가요? 예. 네. 예.
예, 그 대신에 이제 그 공연을 좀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실시간 방송으로도 함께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음. 네.
예, 그래서 뭐, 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실시간 방송을 좀 함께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이를 통해서, 어, 좀 더 많은 분들이 이 가야금 뉴트로 공연을 좀 어느 곳에서나 좀 관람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준비할 예정입니다. 이 방송 계정과 이제 홍보용 해시태그는 추후에 한 번 더 보도자료를 좀 준비를 해서 공지할 계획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뭐 직접 관람하시는 분들은 최소로 하되 또 이제 공연을 실시간 방송으로 이제 볼 수 있으니까 좀 많은 분들 함께, 어, 그 감동의 순간 느꼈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원주역사박물관 문화재팀의 박정현 담당자였고요. 오늘 순서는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